먹으면 돼.
자기 오늘 후라이 될 뻔했어. 갑자기 운전하다가 모기가 갑자기 얼굴을 달려드는 거야. 깜짝 놀라서 이렇게 핸들을 돌렸다니까 내가. 아니 어떻게 뒷좌석에 창문을 거의 4분의 1만 난 거 되게 크게 열어놓은 거야. 정말 속상해. 남의 차 쓰고서 제대로 안 해?
미안해.
<laughs>
미안해?
음. 아스파라거스 너무 맛있어.
그래야지 고소해.
종이컵 만들다가 글루건이 된 거거든? 또 됐어. 또 화상 입었어.
자기는 크게 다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짜잘하게 다치는 게 차라리 나아. 그래야지 조심하게 되겠지. 위험한 거는 또 기가 막히게 그거는 조심하는데 있는 거에 대해서 대놓고 있다가 여보, 좀 첨가됨으로 안 느끼해. 이거 괜찮지, 이거. 닭표.
<laughs> 닭표래.
<laughs> 이름이 후이펑이라는데 사람들 인터넷에서 보니까는 닭표래.
음.
여기에 이게 붙어 있는 게 있는데 떨어진 해?
음.
Water. Please refill.
사용하시다 이쪽에 불이 들어오면 안에 먼지봉투 이게 들어있는데 꽉 찬 겁니다.
네. 네.
여시고 그냥은 안 빠져요. 앞으로 이렇게 제끼신 다음에 빼셔야 빠집니다.
네.
방에 턱이 없잖아요. 뭐 제일 끝방은 청소를 안 해도 된다 그러면 천을 이렇게 펼쳐 놓으시면 청소기가 이 위를 지나가지 않을 거예요. 통이 있습니다.
네.
먼지통 안에 먼지 빠져나오지 말라고 막는 필터예요. 1년에 한 번 정도 교환해 주시면 되고요. 이 안에 있습니다.
네.
요 솔 브러쉬도 나중에 마모가 되면 여기 나사 하나 박혀 있으니까 풀으셔도 교체해 주시면 돼요. 청소를 하다가 배터리가 없으면 이 자리로 올 거예요.
네.
그다음에 여기 홈 버튼을 눌러도 이 자리로 옵니다. 청소하실 때는 요 플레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.
네.
혹시 핸드폰으로 제어를 하실 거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삼성 스마트 스위스라고 앱을 요거 하나 설치를 하시고요.
어디 갔어?
지금 다 돌아다니면서 맵을 그린데 청소하면서 맵 그리라고 그랬어.
어떻게 해야 되는지?
어. 그거 말고 맵부터 확인하는 수가 있어. 그냥 빠르게 이 한 군데 가가지고 스캔해가지고 그 공간 스캔하고 또 다른 데 가가지고 또 스캔하고 이런 방식도 있는데 그냥 청소하면서 하라고 시켰어.
안 부딪히고 다니네. 샤오미 거는 맨날 여기저기 부딪히고 다니는데.
응.
그냥 고립이죠. 나오지 마 거기서. 실내에서. 아, 예, 죄송합니다. 왜? 오래 걸려요. 아니, 죄송합니다. 얼마나 있는 겁니까?
사진 있잖아.
생리대 어디다 보관합니까?
귀찮아?
안 보이니까.
자기 인식했어. 자기 주위를 막 돌아서 가고 있어.
예, 저희 집 천장에 물이 새서 그런데 이 집에서 지금 다시 나왔거든요. 과연 들어와.
충전하러 와.
죄송합니다.
집에 찾아가나 봐.
김여진 씨 혹시 주변 정리할 시간도 없었나 봐요.
먼지 올려보내나 봐.
안 녹는데?
안 지워지네? 그거 뭐야?
탄내가 날 정도로 이렇게 하는데도.
안 지워져. 지워진다, 그걸로.
어? <laughs> 고두름? 고두름 이뻐? 조심해, 미끄러. 마냥집 자리 있겠냐, 근데?
이거 지금 맛있어.
간장에 나 이 당근 좋아.
이거 특제 소스야, 이게. 한번 먹어봐.
짠. <laughs> 건강해라.
아니, 둘이 야, 얘는 김장했냐고 물어봐. 김장했냐? 왜 김장했댄다 또. 뭐 하는 거야, 이거?
아, 늙어서 그래, 늙어서.
굴이 적게 주는 양은 아니네.
어차피 죽고 사는 문제는 다 하늘의 뜻이야.
어디 삼성? 이쁜 것들이 존나 많네.
사진 찍어야겠다.
자, 우리
진짜 이쁘다. 야, 진짜 이쁜 것들.
아이고 맛있게 드세요.
이쁜 것들 몇 명이 나온 거야?
네.
우리 묵찌빠 한번 하자. 묵찌빠.
왜?
우리
누구? 가이, 가이,
가위바,
나 시계로 할게.
자,
가위바.
가위바위보? 가위, 묵찌빠!
묵찌빠야, 묵찌빠. 묵찌빠.
하나 빼기, 내가 1등이잖아.
자, 찍는다.